결혼을 하면서 이제 왕십리 뉴타운에 이제 아파트에 이 년 전세 이제 들어가게 되었고, 처음으로 이제 아파트 생활을 해봤는데 편했어요. 왜냐면 아파트랑 주상복합이라는 그런 평면이라는 그런 단위 세대라는 것 자체가 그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기는 했었어요. 근데 공동주택이라는 것 자체가 공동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살면서 오는 조금의 불편함, 층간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아내나 저한테는 좀 약간 생소하게 느껴졌었어요. 제 행동도 위축이 되더라고요. 나, 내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겠구나. 근데 이게 언제까지일까? 앞으로 그럼 살면서 계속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될까? 라는 생각이 들었고, 좀 현실적인 문제에서는 전세금이 조금 많이 올라서, 아, 그러면 원래는 조금 더 늦게 계획을 했던 걸 조금 더 앞으로 당겨볼까? 라는 생각으로 이제 아내한테 이제 제가 먼저 제안을 했어요. 제가 이제 건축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자잘한 것들은 제가 막 뜯어 고치고, 좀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뭐 제가 좀 바꾸고, 그런 부분들이 또 주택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. 그만큼 내가 그 집에 애정을 가지고 그 집을 갖고 나간다, 만들어 나간다는 게 주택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오히려 나이가 들고 주택을 살면 힘들어요. 손이 많이 가니까. 근데 젊으면 할 수 있어요. 내가 요즘 유튜브로 다 찾아볼 수도 있고 뭐 고쳐야 되면 할 수 있어요. 계단도 젊을 때 오르내리는 게 낫지 <laughs> 나이 들고 오르내리는 건 더 힘들잖아요. 어, 저희 집은 일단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가장 그 효율적인 면적을 뽑아내기 위해서 일단 일 층에 이제 주차장을 이제 새로 계획을 했고요. 이제 그러다 보니 그 공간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이제 주차장 상부에는 이제 캔틸레버 구조로 이제 계획을 했고요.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건물 자체가 이제 길고 얇고 긴 형태로 이제 지어지게 되었고, 이제 긴 집이기 때문에 어떤 수평적인 요소를 조금 주고 싶었어요. 벽돌을 이제 수평으로 이제 붙여서 건물 전체에 좀 이렇게 띠를 두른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, 그래서 건물이 길지만 어떤 이런 가로적인 요소를 좀 이제 첨가해서 디자인을 해보았고요. 그리고 이제 <laughs> 작게나마 이제 에메랄드 그린이라는 이제 상록수죠. 겨울에도 이제 푸르른 나무들을 좀 심어서 작은 고-, 공간에서도 좀 초록을 느낄 수 있도록 이제 공간을 좀 계획을 해보았습니다.
아, 일 층은 예, 저희 지금 곧 태어날 아이의 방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 아이방 이전에는 이제 응접실로 사용을 했었어요. 이제 저희가 공용 공간이 이제 삼 층에 있다 보니까 어, 그 특별한 이제 가족 손님이나 이런 손님 이외에 그냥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이제 일 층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고자 이제 일 층에 이제 응접실로 사용을 먼저 했었습니다. 아이의 가구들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는데, 어, 아이가 이제 걷더라도 나중에 이제 옥-, 올라오는 게 힘들 경우에, 어, 일 층이 좀 더 사용하기 편할 거다. 그리고 아이와 함께 외출을 하더라도 아이가 일 층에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일 층 공간을 이제 아이에게 좀 할애를 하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외부로 보이는 창, 큰 창을 둬서 이제 외부의 답답함을 좀 덜 수 있게, 예, 그런 계획을 하였습니다. 창문을 내리면 이렇게 좀 뭐, 뭔가 이렇게 초록한 나무들, 저희 집은 아니지만 <laughs> 옆집의 나무들도 많이 보이고, 이 공간은 이제 저희 집의 이 층 공간이고, 저희는 안방 그리고 안방 화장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. 전체적으로 향 자체가 남동향을 보고 있고요. 큰 창을 둬서 침실에 빛이 좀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, 이 층 공간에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계획을 많이 했고, 어, 이 부분은 저희 집의 유일한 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방이기 때문에 좀 더 프라이빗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을 할 수 있게끔 이 벽을 설치를 하고, 벽에 이제, 이제 오픈된 부분이 있어서 또 닫혀 있지만은 않다. 이제 이 층이나 삼 층 같은 경우에는 뭐 화분이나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될 수 있으면은 겉으로 이렇게 드러내지 않으려고 많이 해요. 작은 주택이고 작은 공간일수록 짐이 많을수록 좁아 보여요. 사실 부족하다고 하면 부족할 수 있고 뭐 남는다고 하면 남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제 어떻게 그거에 맞춰 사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아내와 저가 이제 성향이 좀 그런 부분은 맞는 부분이 있어서, 아, 그러면 우리는 짐을 좀 줄이고 집을 우리가 좀 더 넓게 쾌적하게 쓰자, 대신 잘 정리하고 쓰면 되니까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잘 정리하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것은 이제 저희 삼 층, 저희 집의 삼 층에 위치한 이제 거실이고요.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이제 붉은색 자재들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. 뭐 붙박이 가구라든가 아니면 소파, 바닥, 창호 전체적으로 이제 붉은색 색상을 사용해서 계획을 많이 했고요. 티비나 이런 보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맞춰서 책을 읽거나 아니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전체적으로 계획을 하였습니다. 아내가 가장 원했던 부분은 창문이 양쪽으로 열렸으면 좋겠다 였어요. 그 유럽식 양쪽으로 열어서 뭔가 개방감이 더 큰 그런 창문을 이제 생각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? 근데 저도 되게 재밌었어요. 또 아침이 되면 북한산이 있다 보니까 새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새 지저귀는 소리도 나고 전체적으로 환기대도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작은 주택이지만 사실 그 주방을 좀 협소하게 두고 싶지는 않았었어요. 그래서 거실로 사용하고 있는 삼 층의 일부 공간에 계단실과 맞닿은 공간에 가장 중요한 주방의 공간을 계획을 했고요. 디귿자형 형태로 해서 여기서 이제 동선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공간을 계획을 했고, 공간적으로 답답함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상부장은 최대한 줄이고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계단과 떨어 맞닿아서 있는 벽에 큰 오픈을 주었어요. 그래서 이 계단에 있는 이 창을 통해서 주방에 있지만 굉장히 오픈된 느낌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집 전체에서 냄새가 많이 나는 공간이 주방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주방이 아래에 있으면 집 전체에 냄새가 퍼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해요. 공기의 흐름 자체가 위로 향하는, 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런 냄새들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아, 저는 오히려 삼 층이 더 효율적이겠다. 실제로도 저희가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뭐 생선을 굽더라도 아래쪽에 이제 안방이나 아니면 뭐 아이방 같은 경우에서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는, 편하게 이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그렇게 쓸 수 있더라고요. 저희 이제 부부가 대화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고 하루에 한, 한두 시간 정도는 꼭 만나서 같이 서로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는 시간들을 갖는데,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특별한 우리의 공간, 그런 거실을 가장 그 전망이 좋고 가장 빛이 많이 들어오고 그런 공간에서 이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자. 분명히 이제 각자만의 일들을 하고 각자 공간에서 뭔가 하다가 모여라 하면 모일 수 있는. 삼 층에 있는 거실에서 원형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세탁실로 사용하고 있는 사 층 공간입니다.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제 저희 테라스가 되고요. 저희는 이곳에서 작은 식물이나 아니면 먹을거리들을 좀 재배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멀리서 작게나마 보이는 남한 <laughs> 북한산도 잠깐 보이고, 콜라라든가 뭐 상추, 바질이나 아니면 로즈마리 같은 것들을 키우고 있고요. 여름에는 여기다가 이제 간이 수영장을 <laughs> 놓고 놀기도 하고, 또 파라솔 펴놓고 아침에 브런치를 먹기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주말에는 거의 매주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아내랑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항상 아침에 꼭 주말에는 나와서 커피랑 뭐 빵을 먹던지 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지하 일 층 공간입니다. 지금 제가 서재, 아니면 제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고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. 일적인 부분들을 미팅을 할 때는 보통 지하에서 많이 미팅을 하고 있고요. 전체적으로 건평보다는 지하 공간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른 층에 비해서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어요. 또 전체적인 용적률 계산을 할 때도 지하 면적은 포함이 안 돼요. 그 연면적에만 포함이 되기 때문에 지하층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불편한 공간이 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서비스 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지하 공간이다 보니까 사실 사람들이 이제 습하거나 그러지 않느냐라는 부분들이 있는데, 저희는 이제 이 디에이라고 해서 dry area라고 해서 외부랑 맞닿은 공간을 만들어줘서 공기가 순환이 되고, 여기에 이제 나가서 공간을 사용한다든가 창고로 사용한다든가 아니면은 베란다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요. 협소주택이라는 것 자체가 공간 자체가 협소하기 때문에 어, 아무리 붙박이 가구나 어떤 고, 그런 가구로 이제 짐을 다 처리한다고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하나의 이제 좀, 좀 큰 창고를 하나 두었고요. 그 창고에는 이제 분류를 잘 해서 짐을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. 화영주택의 뜻은 돌아가신 조부모님이 운영하시던 회사가 있었는데, 그 회사의 이제 사명이 이제 화영이었어요. 화목할 화에 길 영자 해갖고 오래도록 화목한이에요. 우리 집, 우리 가족이 오래도록 화목한 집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화영 이제 주택 이렇게 지었고요. 집을 이제 이천이십 년 이월에 완공을 했는데요. 코로나 덕분에 너무 집을 잘 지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우리, 우리 집, 우리만의 공간이라는 공간이 딱 생기니까 코로나가 아무리 밖에서 심해도 아, 우리는 이 집에서 안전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저희 부부는 둘이서 놀고 둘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재밌고 즐거웠어요. 아이가 없어도 우리는 둘이서 잘 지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게 주택을 짓고 나니까 우리 아이가 생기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뭔가 힘들다 이런 것보다도 아이가 생기면 재밌을 것 같아. 우리 더 잘 놀 수 있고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곧 태어날 애가 빨리 자라서 막 같이 놀고 싶고 또 여기서 밥도 해 먹고 싶고 뭐 그런 상상들을 많이 하게 되게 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은 아, 안 겪어봐서 몰라 그럴 수도 있는데, 힘든 상황이 분명히 오겠지만 이런 즐거운 생각을 갖고 있으면 지리에 겁먹는 것보다 오히려 더 즐겁게 그런 상황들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을, 집이 오히려 집을 지으면서 그런 공간, 그런 생각들을 저희에게 전환할 수 있는 생각들을 할 수 있게 해줬고요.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되게 집에게 고마운 부분인 것 같아요.